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한 주간의 복지관 주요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주간 브리핑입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로비티비 게시판과 에이아르에스 사서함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십일월 일일 기준 문화여가팀 국악교실 참여자 재능나눔 관내 공연 진행 안내. 일시는 십일월 구일 열한 시 십 분 다목적실에서 진행되며 별도 신청 없이 관람 가능. 문화여가팀 십일월 가치봄 화면 해설 영화 상영 안내. 코미디 장르의 영화 삼십 일. 일시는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천안 씨지브이 영화관. 신청기한은 십일월 십삼일까지. 자원개발팀 원데이 나눔 레스토랑 공스데이 진행 안내. 신방동 공원 앞 스테이크에서 일일 나눔 레스토랑 진행. 일시는 십일월 십육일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참여자 사전 모집 중. 기획 홍보팀 하반기 이용자 간담회 제안사항 처리 안내. 간담회 질의응답 사항을 통합 게시판과 홈페이지에 게시 중. 대동 및 관련 문의는 기획홍보팀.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에 대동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안내입니다. 신명나는 국악 한마당 관내 공연 안내. 일시는 십일월 구일 목요일 열한 시 십 분부터 복지관 국악교실 참여자의 재능나눔 관내 공연이 펼쳐집니다. 다목적실에서 약 이십 분간 진행될 예정이며 별도 신청 없이 관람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의는 문화여가팀 정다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안내입니다. 십일월 가치봄 화면 해설영화 상영 안내. 일시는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천안 씨지브이 영화관에서 코미디 장르의 영화 삼십 일이 상영됩니다. 관람료는 장애인과 중증 동반인은 이천 원, 경증 동반인은 만 천 원이며 신청기한은 십일월 십삼일까지입니다. 가치봄 영화 상영은 올해로 이번이 마지막이며 내년에 상영이 재개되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의 및 신청은 문화여가팀 김윤미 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원개발팀 안내입니다. 공원 앞 스테이크와 함께하는 원데이 나눔 레스토랑 공스데이 안내입니다. 일시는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됩니다. 나눔 레스토랑 수익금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배리어프리 메뉴판 보급을 위해 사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복지관 일 층 게시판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문의 및 신청은 자원개발팀 맹주영 팀장과 오유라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기획홍보팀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용자 간담회 제안사항 처리 안내. 지난 시월 이십육일에 진행한 이용자 간담회는 이용자 서른 분께서 참석해 주셨고 제안사항 다섯 가지가 논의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질의응답 내용은 통합 게시판과 홈페이지에 게시하였습니다. 대동 및 문의사항은 기획홍보팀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해주신 모든 이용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운영지원팀 안내입니다. 소방안전점검 안내. 십일월 육일 월요일 아홉 시와 열 시 사이에 화재 경보기 점검으로 인해 화재 알람과 대피 안내 방송이 울릴 수 있습니다. 이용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방안전 및 위생교육 안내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직원과 이용자분들을 대상으로 소방안전과 위생교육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안내드리겠습니다. 문의는 운영지원팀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에이알에스 음성사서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알에스 접속 방법은 전화번호 공이 이공 구이 구천 번 연결 후 순서대로 이 번, 팔 번, 칠천 번을 눌러주세요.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